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께서 자기 혼자 돈 벌기 너무 안타깝다. 그래서 우리 소주연대 유튜브들도 같이 돈을 벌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추천해 종목을 찍으려고 합니다. 저도 봤는데 그분 마음이 느껴졌어요. 정말 괜찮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커갈 것 같고요. 현재 이런 관련주 중에서는 가장 저평가되어 있지 않나 싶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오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회상은 동방선기라는 회사입니다. 잘 모르실 거예요. 저도 사실 이제 <laughs> 추천을 해줘서 찾아보게 됐고 알게 됐습니다만, 이제 좀 출발하는 기업 같습니다. 저도 그 추천해 주신 분의 마음을 이걸 이제 찾아보고 공부하면서 알게 됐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종목 보겠습니다. 동방선기. 최근에 좀 많이 올랐어요. 한 이틀 사이에 한 10%까지 아닙니다만 한 9% 정도 좀 올랐습니다. 어떤 회사인지 보면 조선 기자재를 제작해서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특히 파이프 스풀 사업이라고 해서 강관 쪽을 만드는 회사예요. 근데 제가 이걸 좋게 봤던 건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 최근에 뭐 트럼프가 계속 한 말도 있습니다만 조선업에 대해서 계속 지금 좋게 보고 있죠. 그러다 보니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조선업들은 대부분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에 뒤따라서 최근에 이제 이런 이제 조선 기자재 업체 계속 늘고 있죠. 이건 3월 11일 날 동방선기에 대해서 각 키움증권에서 사실 이제 가장 저평가됐다고 이렇게 글을 써놨더라고요. 보면 뭐 되게 설명이 있습니다. 작년 매출 뭐 357억, 영업이익 41억 달성했다고 해서 사실 뭐 41억에 지금 시가총액이 동방선기가 512억이거든요. 뭐 그렇게 뭐 저평가돼 있나 할 수 있습니다만 이 성장성이 다릅니다. 좀 보시면 매출 보십시오. 240억에서 270억, 357억, 올해 470억 정도로 늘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중요한 게 또 뭐냐면 분기 매출이 급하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당연히 좋아지고 있고요. 순이익도 급하게 좋아지고 있고요. 제 느낌이 아마 올해 지금 예상은 94억으로 됐습니다만 충분히 100억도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런 이제 조선 기자재 업체 중에 가장 핫하게 움직이는 게 현대힘스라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뭐 상한가 치고 난리가 났었죠. 뭐 대충 그래프 한번 보시면 3개월 그래프 한번 보겠습니다. 12,000원에서 17,000원까지 약 뭐 50% 정도가 단기에 올랐죠.
근데 동방신기는 좀 더 보겠습니다. 현대힘스는 사실 지금 보시면 좀만 더 말씀드리면 매출액이 2천억 좀 넘습니다. 영업이익 또한 200억 정도 넘고요. 근데 지금 시총이 6,200억입니다. 근데 우리 동방선기는 매출액이 약 470억, 500억이죠. 한 4분의 1 됩니다. 영업이익은 한 2분의 1 정도 되죠. 근데 시총은 10분의 1도 안 됩니다. 512억. 이 주식은 대부분 키 맞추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조선 기자재업은 사실 조선업 잘 되면 당연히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또 좋은 걸 제가 찾다 보니 동방선기가 최근에 좀 투자를 많이 했어요. 여기도 뭐 나와 있습니다. 생산 효율화를 위해서 좀 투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작년 사실 영업이익이랑 좀 안 좋았습니다. 근데 투자는 한번 끝나면 그 다음부터 이제 돈 들어갈 게 없거든요. 매출만 이러면 되죠. 매출 나온 만큼 또 이익이 생길 거고요. 전 그래서 올해부터는 아마 이 이익 추세가 더 가팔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연히 3개월 추세를 보면 현대힘스하고 비슷하게 움직였어요. 2,700원에서 3,600원까지 약 한 40% 올랐죠. 뭐 길게 보면 뭐 옛날 좋을 때도 있었습니다. 뭐 6,000원대 있었고 합니다만, 최근 단기로 보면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봅니다. 이걸 추천해 주신 저희 시청자분께서도 이 종목을 너무 잘 아시더라고요. 저한테 많이 해주셨습니다만 그걸 다 말씀드리기 너무 길고, 그 말씀이 이제 출발하는 종목 같다. 그래서 우리 소액주주, 소주연대 이 유튜브 갖고 있는 채널 특성이 안정적으로 좀 수익을 버는 그런 유튜브다 보니 당신이 좀 이걸 좀 이렇게 주주에 알려주면 그분들도 좀 좋은 수익으로 돈을 벌지 않겠냐라는 이제 그런 뜻으로 저한테 연락이 주셨습니다. 되게 감사했죠. 제가 유튜브 하면서 이렇게 뭐 다양하게 좀 이제 추천하신 분들 중에 의도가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너무 좀 자기 산 금액이 높다 보니 좀 이렇게 이슈화 시켜서 좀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제 소개하신 분도 계시고, 또 회사 정말 좋은데 좀 깨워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이제 연락 주신 분도 계십니다. 근데 이 동방선기를 주신 우리 이 시청자분 마음은 제가 공부할수록 더 느꼈어요. 아, 정말 진짜 괜찮은 종목을 추천해 줬구나라는 생각했습니다. 트럼프가 이제 시작했습니다. 아마 트럼프가 끝날 때까지는 조선업은 나쁘기 어려울 겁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 지금 3,600원, 시총 한 500억 됩니다. 이게 뭐 우리가 말하는 바이오라든가 뭐 제약처럼 뭐 어떤 시장을 개발해 가지고 뭐 10배, 20배 갈 수는 없습니다만, 최소한 그래도 이 정도의 캐파, 이 정도 실력이, 이 정도 영업이익이면 저는 500억보다 최소한 1,500억 이상 하지 않을까요? 쉽게 말하면 지금 3,600원입니다만 단기 아닙니다. 장기로. 트럼프가 그만둘 때쯤 됐을 때는 최소한 15,000원 정도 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5,000원 너무 많은가요? 아니, 10,000원 정도만 가시죠. 그러니까 한 최소한 3배 이상, 아니 2배, 3배 이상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봅니다. 뭐 이건 뭐 미래다 보니 함부로 말씀 못 드립니다만, 현대 힘스를 보면 그런 걸 느껴집니다. 그리고 투자도 이미 다 마무리했고, 뭐 당연히 좀 조사해 보시면 되게 괜찮습니다. 뭐 전제 제가 이렇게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께서도 공부하셔서 제 말만 믿지 마시고 공부하신 다음에 투자했으면 바람을 제가 이게 뭐 저도 이렇게 뭐 깊이 있는 공부는 할 시간이 안 되면 저도 뭐 제 사업일을 하고 있고 저도 바쁘다 보니 이렇게 추천 들어오는 종목들만 사실 제가 그냥 얘기 듣고 어느 정도 이제 이슈라든가 신문 이상 보고 말씀드립니다만, 여러분들께서 한번 공부하셔서 투자해 볼 만한 괜찮은 종목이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찍습니다. 종목 동방선기입니다. 하여간 이 영상을 빌어서 연락 주셔서 이렇게 종목 알려주신 우리 시청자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투자로 좋은 수익 만들었으면 합니다. 추가로 혹시 이런 좋은 종목, 나쁜 종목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께 이슈화 시키고 있는 종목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아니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공부해보고 찾아가지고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